이게 왜 지금 됐지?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뭐지? 마을 회관으로 일단 가봅시다. 어, 여기 조례를 위한 이게 있네. 그룹 체조를 할 수 있는 라디오가 생겼어. 여기서 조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섬 조례. 이게 보니까 조례마다 그 효과가 있더라고요. 잠들지 않는 섬 해보자. 어, 맞네. 가게의 폐점 시간을 늦추거나 밤을 새워 야간 생활을 응원하는 조례. 이걸로 해봅시다. 그 다음에 다른 거 다 교환해봅시다. 카메라 앱 프로. 이게 진짜 레전드급 업데이트 아닙니까? 카메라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오! 뭐야? 오! 기울는 것도 돼요. <laughs> 너구리 클로즈업, 여우리 클로즈업 가능합니다. 짱인데? 어? 뭐야? 필터 추가됐어. 감시 카메라, <laughs> 감시 카메라 오한 렌즈. 어? 제가 오늘 마을 회관에 잠입을 해보았는데요. 여우리와 어? 암튼 수상해. <laughs> 그 다음에 삼각대. 삼각대 하면은 아, 이 자리에서 내가 여기서 나올 수가 있네. <gasps> 짱 신기해. 대박이다. 이제 노래 틀 수 있잖아요. 그룹 체조를 시작할래. 체조 한 사발이 하고 갈까요? 넵, 시작. 어, 떨려. 어떡해. 나 일어났어. <laughs> 실제로 해봅니다. 체조. 양손을 위로 올리고. 아, 나 좀 늦다. 아, 나 좀 늦어. 어어어. <laughs> 애들 너무 귀엽다. 애들 다 오는 건 아니고 지금 깨져, 깨있는 애들만 오나 봐요. 아, 조례 끝. 공항 한번 가볼까요? 파니섬? 파니섬 한번 가볼까요? 어? 스튜디오 옆에 새로운 길이 생긴 것 같습니다만. 오, 가보자, 가보자. <gasps> 길 생겼다. 저기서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 아, 카트리나시래요. 헐. 리나? 느긋하게 돌아다니면서 어떤 가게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생각보다 넓은데? 와, 뭐야. 너는 누구니? 용하다고 소문난 수수께끼 점술가. 어? 무조건 <gasps> 십만 벨이라고요? 일단 협력할게. 돈 다 털려. 아, 파니엘 씨랑 카트리나 씨랑 연인이었어요? <gasps> 몰랐네.
<gasps> 뭔데 뭔데 너네들끼리 무슨 말 하는데. 운세를 정확하게 본다고 소문이 자자한 점술가 마추릴라씨. 저, 저, 저 점 좀 봐주세요. 이 사람 용한 것 같아. 잘 보는 것 같아. 아리추마 시드반 보이는군요. 아, 아, 천벨? 천벨 정도면 저렴하다. 그러면 잘 부탁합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려줘. 오, 오, 갑자기 어두워졌어. 어머! 분위기 뭐야? 라리주마, 라리주마, 시드반, 라리보, 네아정수. <laughs> 아니, 너무 무섭잖아. 어, 어? 누구시죠? 보이기 시작한다. 누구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해. 이거 나잖아. 이거 나야. 우정에 관한 운세가 상승할 정 징조? 우정에 관한? 뭐지? 궁금하다. 아유, 오늘 뭔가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없을 수도 있다고? 뭐야. 궁합. 궁합 봅시다. 그러면 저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나탈리어? 똑같이 봐주는 건가? 오, 브금. 라리주마, 라리주마. 어쩌고 저쩌고. <laughs> 어, 고음 따라 할 수도 없어. 나탈리 이십 퍼센트는 나라고? 어, 그지 같은 섬주민인 줄 알았네. 잘못 읽어서. <laughs> 그저 같은 섬 주민이 아니라 조금 더 강한 인연이 싹 튼 것 같대. 어, 희망하시는 분에게는 옵션으로 사이가 빨리 좋아지도록 기도를 해주... <gasps> 기도해주세요! 가격 얼만데요? 아, 조금 비싼데요? 일단 냅시다. <laughs> 복채가 좀 비싸네. 예, 예, 예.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탈리랑 제가 좀 더 친해져가지고 돈독한 사이가 되게 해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오, 라, 라, 좋아져. 좋아져라, 좋아져라. 사이가 좋아져라. <laughs> 그냥 반대로 말한 거잖아. <laughs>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카트리나가 머리 잘라줄 것 같은데 앉아볼까? 어머, 모양모시. 어, 스타일링 한번 받아봅시다. 랜덤인가?
어, 랜덤 스타일링인가 봐. 제발 잘 부탁합니다. 진짜, 진짜 저 지금 백설공주인데 예쁘게.
악물결표 지각이다.
<laughs> 백설왕자. 어머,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뭐지? 아, 올림머리였구나. <gasps> 짱 예쁜 거였네. 아, 여기 왔어. <laughs> 아, 이 녀석 상품 저번이랑 똑같은 거 들고 왔네. 어? 뽑기다. 멋들어진 경품? 오백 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가차를 할 수가 있네? 뭘 뽑을 수 있는 거지? 캔커피? 이거 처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원래 있었나? 한 번 더 해보자. 뭘까? 캔 녹차? 뭐야? 한 번 더. 또 새로운 거 없어? 더 뽑아. 계속 뽑아. 못 참아. 다 뽑아버려. 캔 녹차고요, 이게. 오. 어, 한 번 마신 걸로 됐어. 이게 하늘색 쥘부채예요. 오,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바닐라 아이스크림. <gasps> 짱 귀엽다. 아, 이렇게 먹을 수가 있네. 헐, 너무 멋있어. 어, 여기 괜찮네. 얘 열심히 뭐 만들고 있는데? 리폼 해보자. 토용 리폼 해볼게요. 화삭 토용. <laughs> 아, 생긴 게 왜 이래? 블루, 레드. 좀 별론데요? 그 툭툭 토용. 어, 어, 뭐 이, 이 정도, 화이트 정도는 좀 귀엽다. 보라색이 예쁜 것 같아. 엥? 리폼 되게 신나게 하네?